3, 2, 1, ready, action! 안녕하세요, 꾸삐브릭의 꾸삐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다른 앵글로 여러분들을 찾아뵈었는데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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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 좀 그 핫하다던 해리포터 bricktober를 제가 손에 넣었습니다. 짜잔! 먼저 bricktober 앞에 보면은 네 종류의 피규어가 들어있는데요. 후치 부인, 슬러그혼 교수, 엄브리지 교수, 그리고 보가트가 우스꽝스러운 스네이프의 모습으로 변한 총 4가지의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우측 상단에는 이번에 나오는 해리포터 시리즈의 그 테마에 맞춰서 해리포터 삼총사의 얼굴이 들어가 있고요. 왼쪽 위에는 해리포터 로고, 그리고 6살 이상이 가지고 놀 수 있다고 적혀 있고요. 총 25piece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뭐 머리, 머리카락, 팔, 다리, 뭐 소품 다 해가지고 25piece가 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는 limited edition이라고 하고요. 이거 아무 쓰잘데없는 문구예요. limited edition은 개뿔! 어쨌든 뭐 요번 올해만 나오는 거니까 limited edition이라고 말해야겠죠? 레고는 전부 다 limited edition이에요. 오른쪽 아래에는 building toy, 뭐 building toy라고 조립완구라고 나와 있고요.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레고 코리아에서 정식 수입이 된 bricktober라 그런지 KC 마크가 붙어 있고요. 해리포터 제조국은 중국이고요. 제조년월 2018년 5월에 제조가 되었습니다. 뭐 만 6세부터 적혀 있고요. 뭐 또 경고, 뭐 3세 이하 사용 금지, 뭐 3살 이하는 가지고 놀면 안 되겠죠. 자, 뒤쪽에는 라이센스 제품인 만큼 워너브라더스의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작은 제품이라 그런지 뭐 돌아볼 거는 요 정도 돌아보도록 하고 바로 오픈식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이 양쪽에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하나, 둘. 쪽에서 한쪽만 뜯으면 돼요. 두 쪽 다 뜯으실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요렇게 해서 플라스틱과 박스 사이를 딱, 어우씨. 앞에 플라스틱을 요렇게 실을 뜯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실을 뜯었습니다. 자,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쿵짝짝 쿵짝짝 쿵짝. 여러분 두 쪽 다 뜯어야 됩니다. 뒤에 이렇게 붙어 있어가지고 두 쪽 다 뜯어주세요. 쿵짝딱 쿵짝딱. 짜잔! 해리포터 bricktober 오픈을 했습니다. 자, 먼저 후치 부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후치 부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집에서 촬영하는 만큼 조명 장비가 상당히 부족해가지고 뭐 영상 퀄리티가 조금 떨어질 수 있으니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머리는 스탠리 머리가 들어있네. 스탠리 아저씨 머리가 껴져 있고요. 눈썹, 눈, 뭐 입술 표현이 잘 되어 있고, 요 극 중에서 상당히 그 여성스럽다기보다는 남성스러운 캐릭터라서 그 짧은 머리가 들어가 있고요. 후치 부인은 호그와트의 비행훈련 담당 교수로 full name은 롤렌다 후치입니다. 어째서인지 다른 교수들과는 달리 후치 교수라고 불리지가 않아요. 믿거나 말거나 정보에 따르면은 아직 결혼을 못한 싱글이라 후치 부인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결혼을 안 했는데 부인으로 불린다는 게 도대체 뭔 해리포터 마법사의 돌 영화에 등장했을 당시 배우는 조 와나메이커 씨가 연기를 했고요.
개소리야!
비행훈련뿐만 아니라 기숙사 대항 퀴디치 시합의 심판도 담당합니다. 가장 많이 등장했던 거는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1편이며 그 이후에는 별다른 언급이 없어요. 출연료 협상이 잘 안 돼서일까요? 애시당초 비행 수업이 영화 앞부분에 잠깐 나오고 등장하지 않아요. 비행 수업이 1학년 과목인데 해리가 나이를 하도 빨리 먹어서 그런 거일 수도 있겠네요. 호그와트 H자가 들어간 그 망토를 입고 있고요. 그 왼손에는 오른손에는 빗자루가 들려있고 왼손에는 마법 지팡이가 들려있습니다. 뭐 망토는 그 껴져 있어요, 처음부터. 뭐 토르소가 좀 예쁘고 바지는 그냥 기본 검정색 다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피규어를 봐보도록 하죠. 바로 슬로그혼 교수입니다. 빠바밤.
빠바밤. 아, 빠바밤. 좀 나오라고 좀.
두 번째로 슬로그혼 교수님입니다. 이상하게 영화에서 부정적으로 묘사되지 않은 유일한 슬리데린 출신 인물이에요. 재능 있는 자만 특별 대우해주는 슬리데린의 기질이 강하지만 재능이 있다면 출신에 상관없이 잘 챙겨주면서 넘지 말아야 될 선은 절대로 넘지 않는 미워할 수 없는 성격을 가진 인물이에요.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낼 학생들을 선별하고 뛰어난 재능을 알아보는데 비범한 재주가 있어요. 슬리데린 출신치고는 드물게 순수 혈통파가 아니라서 머글 혈통 학생이라도 재능이 뛰어나기만 하면 많이 아껴주고 순수 혈통일지라도 재능이 없으면 별 관심을 주지 않는 능력주의적인 면모를 보이는 그런 캐릭터예요. 전자의 예로는 릴리 포터나 뭐 헤르미온느 그레인저, 즉 순수 혈통파가 아닌 사람들을 잘 챙겨줬다는 걸 들 수 있고, 후자의 예로는 뭐 론 위즐리나 드레이코 말포이처럼 순수 혈통들의 재능이 없다고 하면은 가차없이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덕분에 엘리트가 된 제자들과도 연이 깊어요. 권력욕이 강하지만 앞에 나서기를 좋아하는 타입이라기보다는 뒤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걸 즐기는 타입이에요. 약간 공무원 같은 느낌? 피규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에는 삼각 플라스크에 뭔가가 초록색 물약이 들어있는 그런 소품이 껴져 있고요. 반대쪽 손에는 지팡이가 하나 들려 있습니다. 옷은 너겟 색상이라고 하는데요. 그 뭔가 좀 중후한 남성의 그런 토르소가 입혀져 있네요. 다리는 마찬가지로 기본 갈색 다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two face예요. 반대쪽 얼굴, 그리고 요 웃는 얼굴, 찡그린 얼굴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아, 후치 부인도 two face예요. 뒤쪽에는 이렇게 고글을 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엄브리지 교수 피규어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5편 정도부터 등장하는 전형적인 멍청한 악역의 모습을 보여주는 엄브리지 교수입니다. 볼드모트가 돌아왔다고 주장하는 해리포터와 덤블도어를 견제하기 위해 마법부가 호그와트에 파견한 어둠의 마법 방어술 교수이자 장학사로 활동을 합니다. 뭐 후에 교장이 되기도 해요. 잠깐뿐이지만.
전임자들의 말로가 가히 안습 또는 악역이었기 때문에 어둠 마법 방어술 수업을 아무도 맡으려는 사람이 없자 마법부 장관 코넬리우스 퍼지가 교장이 교수를 찾지 못할 경우 장관이 교수를 앉힐 수 있다라는 급조된 법안을 통과시켜서 어거지로 앉히는 그런 인물입니다. 이보시오 장관 양반, 이게 무슨 소리요? 5편 초반부에서 해리가 머글 세계에서 마법을 썼다는 죄목으로 해리의 유죄를 인정한 마법부의 차관이기도 합니다. 영락없는 두꺼비처럼 생겼지만 여학생 같은 목소리를 가졌다고 소설에서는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영화상에서는 그렇지 않지만 뭐 소설 삽화나 영화를 보면 쓸데없이 옷에 리본을 많이 달고 다니면서 그 분홍색을 겁나 좋아해요. 사무실에 고양이 액자로 막 도배가 되어 있고 막 어울리지 않는 소녀스러운 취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피규어를 가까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에는 찻잔과 이 피규어가 bricktober에 들어있는 유일한 바지, 다리, 바지까지 인쇄가 되어 있는 피규어인데요. 상의와 하의가 굉장히 잘 어울리게 피규어 프린팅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분홍분홍한 컬러와 뭐 얼굴만 좀 다른 피규어의 얼굴로 바꾸면은 상당히 괜찮은 피규어가 될 것 같아요. 반대쪽 손에는 마찬가지로 마법 지팡이를 들고 있고요. 뒤쪽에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치마를 입고 있는 피규어라 그 다리 아래쪽은 살색으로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네이프 교수가 된 보가트를 살펴보도록 하죠. 다음으로 보가트입니다. 뭐 외형적인 모습은 스네이프 교수예요. 해리포터 시리즈에는 어둠의 마법 방어술이라는 수업이 있는데요. 그 어둠의 마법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하는 법을 배우는 수업인데 해괴하게도 극중에서 이 수업의 교수들은 죽거나 금방 바뀌어버려요. 처음에 퀴렐 교수, 길데로이 로카트, 리무스 루핀, 무디, 엄브리지, 스네이프까지 뭐 아무튼 루핀 교수가 어둠의 마법 방어술을 맡았던 시절에 수업 중에 루핀 교수는 학생들에게 자신이 두려워하는 모습으로 바뀌는 보가트를 제압하는 법을 알려주는 수업을 해요. 그 당시 네빌 롱바텀은 스네이프 교수를 두려워했고 리디큘러스 주문으로 보가트를 제압하려 하자 할머니의 빨간 가방과 모자, 목도리를 한 아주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한 스네이프 교수로 바뀌게 됩니다. 보가트는 상대가 두려워하는 존재로 변하는 생물이라고 하죠. 피규어를 가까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조도라 노이즈가 조금 생기네요. 목도리, 굉장히 멋진 탄색의 목도리를 하고 있고요. 피규어 소품으로는 아주 최강의 그런 소품이 아닌가 싶어요. 모자도 상당히 괜찮은 디테일의 모자, 그리고 가방이 하나 손에 들려 있습니다. 투페이스 얼굴 뒤쪽은 어떤 모양?
Ronald Weasley, it's Leviosa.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bricktober를 살펴봤는데요. 이 bricktober를 받기 위해서는 토이저러스에서 지금 10만원 이상 구매를 하게 되면은 1인당 한 개씩 제공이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 bricktober를 두 개를 받아왔는데요. 이 애청자분들께 또 우리 무료 분양을 또 해드리기 위해 이렇게 두 개를 받아왔습니다. 총 이틀을 방문해서 20만원어치의 레고를 구매해서 이렇게 받게 되었는데 이벤트를 하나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너무 오랜만에 돌아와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사죄의 의미로 또 이렇게 해리포터 bricktober를 나눔을 하게 되었는데요. 자, 이벤트 내용은 간단합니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고 댓글로 메일 주소와 그리고 뭐 간단한 응원의 메시지라든가 자기가 해리포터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뭐 요런 그냥 막 글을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추첨을 통해서 두 분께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기한은 10월 31일 수요일까지 잡고요. 당첨자 발표는 제가 11월 3일까지 해서 제가 발표를 영상 본문에 첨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이 두 개인데 하나는 제가 리뷰를 해서 하나 뜯어져 있어요. 그래서 뭐 랜덤하게 발송을 할 거고요. 하나는 NIB니까 <laughs> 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꾸삐브릭의 꾸삐였고요. 저는 앞으로도